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고종훈 선생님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26년 새롭게 오픈하는 파이널 압축 정리. 자, 요거 간단하게 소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들. 자, 입문 강의 빼고요. 자, 한국사 처음부터 구석기 신석기부터 시작해서 저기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까지 자, 한국사 전범위를 다루는 이론 강의는 우리가 자, 3종 세트가 있습니다. 이제 개념편 올인원이라고 있죠. 요게 이제 대략 50강입니다. 50강. 자, 이 개념편의 이제 러닝 타임이 대체로 이제 한 2800분. 그나마 이게 많이 줄어든 겁니다. 그전에는 제가 이제 60강, 한 3500분, 3600분 정도 했었거든요. 그때는 뭐 7급도 있고, 경찰도 있고, 한국사가 좀 지엽적으로 나올 때, 그때 이제 한 3600분 정도 이제 러닝타임 수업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 한 3, 4년 동안 한국사 문제가 워낙 깔끔하고 평이하고 이렇게 출제되는 경향에 맞춰서 조금 조금씩 줄여갖고 지금 이제 50강 2800분 정도 이제 러닝타임 하고 있습니다. 뭐 요 개념편 올인원 강의만 잘 들어도 95점 만점 찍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자, 근데 이 초스피드 개념편이 있습니다. 요 초스피드 개념편은 자, 요거 지금 현재 거의 완강이 돼서 26년 새 강좌가 올라와 있죠. 7월 초에 요 초스피드 개념편 오픈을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대략 44강, 한 강이 한 35분 정도 됩니다. 자, 요게 이제 러닝타임이 한 1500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개념편 강의를 한 절반 정도로 이제 압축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지금 소개하는 이 파이널 압축 정리가 있습니다. 이 파이널 압축 정리는요, 초스피드 개념편의 그 러닝 타임으로 따지면 딱 절반입니다. 이 초스피드 개념편을 2분의 1로 압축시켜 놓은 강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대략 작년이나 재작년에는 요걸 29강으로 했었는데 보니까 이제 합칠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28강, 한 강이 대략 한 30분 안쪽입니다. 대부분. 요렇게 했더니까 이게 러닝타임이 800분에서 한 800, 한 20, 30분 정도. 요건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완강을 해봐야 800분일지 820분일지 830분일지가 나올 것 같아요. 대략 그렇습니다. 자, 교재는 뭐냐? 자, 여러분 지금 여기 단고나 노트라고, 원래 이제 기존의 서브노트였는데 그 이름을 이번에 이제 단고나 노트로 이제 살짝 좀 바꿨습니다. 뭐 책은 25년판하고 24년판, 23년판하고 거의 99% 똑같아요. 너무 지엽적인 거, 너무 좀 이렇게 지엽 말단인 거 살짝 살짝 좀 가지를 좀 쳤습니다.
자, 요걸로 이제 수업을 들으시면 돼요. 초스피드 개념편하고 파이널 압축 정리는 교재가 물론 이제 기본서로 들어도 되는데, 자, 여기는 이 서브노트, 단권화 노트가 교재가 되겠습니다. 선생님, 혹시 25년판 서브노트로 들어도 됩니까? 됩니다. 선생님, 혹시 24년판 서브노트로 들어도 됩니까? 됩니다. 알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저희가 이제 그전에는 자, 파이널 압축 정리를 촬영하면서 이제 25년판, 24년판은 어떻게 했냐면은 전부 이제 자막을 처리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 강을 영상 작업을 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PPT로 제가 수업을 할 건데, PPT는 전부 여기는 서브노트에 있는 그 표죠. 자, 근데 출제 포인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절대연도, 그 다음에 이제 사료, 핵심 사료, 요런 것들만 좀 자막 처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자막 처리가 조금 최소한도로 들어갈 거예요. 개념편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념편도 자막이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좀 최소한도로 자막이 들어가는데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이 파이널 압축 정리는 그러면 이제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 강의입니까? 자, 여러분 2순환, 3순환 반복을 위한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이 개념편 수업 한번 들었다고 해서 기출이 술술술 풀리고, 이거 진짜 천재입니다. 그런 사람들 거의 없어요. 자, 2회독, 3회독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개념편 강의를 두 번, 세 번 들으면 얼마나 이게 지겹고 고통스럽습니까? 개념편보다는 이렇게 초스피드 개념편이나 파이널 압축 정리처럼 이렇게 이제 압축된 강의를 들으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그래서 이제 자, 여기는 우리 파이널 압축 정리는 초스피드 개념편처럼 2순환, 3순환, 즉 반복학습을 위한 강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 파이널 압축 정리를 대체로 이제 언제 많이 들으시냐? 제가 9월 달에 개강을 하지만 실제로 수험생들이 많이 듣는 게 2월 달, 3월 달에 시험 한 달 앞두고 두 달 앞두고 막판 총정리할 때 이거 많이 듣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 초스피드 개념편 파이널 압축 정리 여러분들한테 정말 획기적으로 공부 부담을 줄여드릴 겁니다. 남들이 4,000분, 5,000분짜리 러닝타임이 긴 강의 듣고 낑낑거리고 완강도 못할 때 우리는 자, 이렇게 압축, 진짜 이제 엑기스만 들어가 있는 이런 압축 강의로 2회독, 3회독, 심지어 4회독, 5회독까지 하고 아마 그렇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요 정도로 이제 OT 말씀 좀 드리고요. 자, 우리는 수업에서 같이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